오늘 9월 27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태복음 13장 51절에서 58절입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을 필사하며 공부하고 가르치는 자들이었지만 영의 눈과 귀가 가려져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고 성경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천국을 소유한 자는 그냥 서기관이 아니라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기에 새것, 예수님과 복음, 즉 신약의 말씀과 옛것, 율법, 즉 구약의 말씀을 서로 다 연결해서 마음대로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나는 천국을 소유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으로 하늘 곳간 창고에 있는 모든 것, 새 것과 옛 것, 즉 신구약 말씀을 마음대로 꺼내서 쓸 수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신령한 복과 엄청난 하늘의 보화들을 오늘 실생활에서 꺼내서 마음껏 쓰려면 먼저 새 것과 옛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꺼내서 쓸 수 있기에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암송해서 천국 곳간을 마음대로 들락날락하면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으로 천국을 누리며 천국의 말씀을 나누며 살겠습니다.